안녕하세요. 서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옛날 추억을 생각하며 이렇게 영상을 켜봤는데요. 진짜 오랜만이에요. 제가 로블록스 아마 날로 먹는 스테이지 밖에 안 찍은 것 같거든요. 그런 거 같지 않아요? 근데 제가 제 계정을 잃어버린 거예요. 예전에 찍던 날로 먹는 스테이지 계정이 있었거든요. 따로. 저는 계정이 두 개였는데, 근데 그 한 개 계정이 갑자기 먹통이 된 거예요. 아니, 계정이 아니고 태블릿이. 그때 제가 지금 나이가 3학년이거든요. 10살? 근데 딱 10살 때 그렇게 됐는데, 어떻게 먹통이었냐면, 갑자기 안 켜지는 거예요. 충전을 했죠? 충전을 해도 안 켜져. 진짜. 그걸 또, 다시 살려달라고 핸드폰 수리해주시는 분한테 엄마가 전화를 걸었어요. 근데 그건 고칠 수가 없대요. 엄마 말로는. 그래가지고 아직도 못 고치게 아직도 못 고치고 있는데, 근데 저는 용돈을 모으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아이패드 사고 싶어서 용돈을 모으고 있거든요. 근데 그 태블릿 계정에 <laughs> 로블록스 계정은 제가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60만 원을 현질한 계정입니다. 네네네. 그래서 그냥 돈 날렸어요. 그리고 그때부터 사실 태블릿 안 고장났을 때도 아주 로블록스가 있었잖아요. 로블록스가 있었긴 했는데 그때부터 <laughs> 날린 거였습니다. 왜냐면 제가 VPN을 너무 키고 싶은 거예요, 태블릿에도. 그래서 VPN 켰죠? 이게 뭐시라? VPN을 키니까 갑자기 회원가입이 아니, 제 계정이 안 돌아오는 거예요. 그때 너무 놀라가지고 엄마 이거 어떡해 이랬는데, 사실 아이디도 다, 아니, 아이디가 아니고 비밀번호를 다 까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어찌하나 싶었는데 결국에는 못 찾았습니다. 그러고서 다른 계정으로 했긴 했는데, 다른 계정으로 새로 깔아서 다른 계정으로 가입했긴 했는데, 근데 그 계정은 다행히 현질 안 해서 다행인가 싶어요. 그리고 저 캐릭터가 지금 이거거든요. 차페드리스 이거든요. 아, 너무 <laughs> 어려운데, 근데 그나저나. 아이고. 안녕.